할렐루야. 오늘 전 본문 말씀 근거로 해서 인생의 위기 어떻게 극복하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국내 상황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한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또 사회적 거리 두개 단계 실시로 대면 접촉이 어렵고 경제도 위축이 되고 국방, 안보, 외교 다방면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다가 청년 실업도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백수가 너무나 많고 재수 삼수를 해도 직장을 받으면 한이 없겠다고 하는 청년들이 부지기수. 얼마나 직장 얻기가 힘들면 청년들의 꿈이 공무원이 되는 걸까요? 그렇다고 공무원을 폄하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 젊은 청년들이 어떤 도전의식이나 성취감보다는 그저 편안하게만 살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앞으로 이 나라의 미래를 끌어갈 이 주역들이 꿈이 없다면 이보다 더 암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나 대통령에 대해 거는 기대가 큰데 요즘 돌아가는 형국을 보면 참으로 요지경이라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오늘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과연 3,000년 전에 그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대처했는가 살펴보면서 오늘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국가든 개인이든 간에 항상 크고 작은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아버지의 양만을 치던 초르덩이 다윗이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싸워 이겨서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라. 다윗의 인기는 급상승하고 사울 왕의 인기는 추락하고 있었어요. 이에 불안을 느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드니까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서 이리저리 도망다니다가 결국은 적국인 블레셋으로 피신하게 됐어요. 근데 다행히도 아기스 왕이 다윗과 그 부하 300, 600명을 또 그 가족들을 잘 돌봐줬기 때문에 16개월 동안에 적국에서 잘 지내게 됐어요. 그러다가 블레셋과 사울 간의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둘 사이에서 다윗은 참으로 어려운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사울 편에 붙자 하니 피난처는 처를 잃게 되는 것이고, 블레셋 편을 들자 하니까 민족의 반역자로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도 차기 왕으로 하나님께 기름 받은 다윗에게는 엄청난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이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고민하다가 일단은 전쟁으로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블레셋 장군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다윗이 전쟁에 가세하는 것을 반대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3일간의 여행을 마치고 자신의 본거지 시글락으로 딱 돌아와 보니까 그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의 공격을 받아서 완전히 초토화가 되고 말았어요. 쓸만한 물건들이 다 노략질 당하고 그 나머지 다 불에 타서 잿더미가 되고 말고 그동안에 푼푼이 모았던 재산들이 한순간에 다 날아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아내들과 자식들도 다 포로로 끌려가 버렸어요. 정말이지 처참하고 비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본문 4절에 보니까 그들 모두가 울 기력이 없으리만큼 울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상 아내와 자식이 끌려갔다. 곧 죽은 거나 다름없죠. 하루아침에 처자식 잃고 재산 다 잃고 완전히 알거지가 됐습니다. 그 충격을 어떻게 말로 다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사람이 한꺼번에 충격을 받으면요, 정신에 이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에 따르면은 모든 충격은 수치로 측정할 수 있는데 1년 동안 받은 충격이 200점 이상이면 정신에 이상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보통 배우자의 죽음이 100이고 이혼이 73, 별거가 65, 이 정도로 심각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200이 되면 완전 멘붕 상태가 되고 넋이 빠져버리고 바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도 보세요. 문제가 한두 건 터져야죠. 국가의 위기, 사업의 위기, 가정의 위기, 개인의 위기, 정치적 위기, 사회적 위기, 경제적 위기, 안보적 위기, 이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몰아닥쳤어요. 우한 코로나 확진자가 늘고 있는 추세고 정치는 물론 경제, 국방, 외교 그 어느 것도 제대로 되는 것이 없어요. 이 여파로 가정도 위기입니다. 잘못된 부동산 대책으로 집값, 월세값이 천정부지로 뛰어오르고 심지어는 어떤 가정에서는 집값 문제를 다투다가 이혼 직전까지 가고 며칠 전에는요, 집 문제로 부부가 다투다가 남편이 아내를 죽이고 자신도 목숨을 끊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거기다가 자녀 문제도 심각합니다. 자녀들 때문에 속을 썩는 부모들이 한둘입니까? 특히 10대 자녀를 둔 부모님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은 속으로 울고 있는 부모가 어디 한둘이겠느냐. 또 사람과의 관계도 어렵죠. 특히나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 간의 문제도 많죠. 그래서 저 권사님 안 봐서 좋겠다. 교회를 또 옮기면 거기서도 또 문제가 생기게. 이렇게 우리 삶에는 크고 작은 위기가 항상 있게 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인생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언제 위기 아닌 때가 있었습니까? 한 위기가 지나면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고 이것이 바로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냐? 우리는 바르게 대처해야 돼요. 바르게. 근데 다윗과 한 600명의 부하들은 그렇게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6절 하반절 보니까 재산 다 잃고 아내와 자식마저 잃은 것 때문에 완전히 이성을 상실해버렸어요. 모두가 다 돌 들고 다윗을 쳐 죽이려고 합니다. 야, 이 재난 다 너 때문이야. 해갖고 응? 다 돌을 들고 다윗을 쳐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다고 처자식이 돌아옵니까? 문제 해결됩니까? 이게 진정한 해결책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우리 역시도 위기 때가 되면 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했어. 다 핑계를 댑니다. 남에게 책임 전가를 시킵니다. 이런 때에 정작 책임지겠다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이 위기 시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리더자요, 지도자요, 영웅이다. 근데 막상 책임질 사람이 책임지지 않고 나 몰라라 하고 입을 쑥 닫고 있으면은 이거는 지도자가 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1960년 4월 이란의 미 대사관에 52명의 인질이 잡혔어요. 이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비밀작전을 폈지만은 이란에 잠입하려고 하던 헬기가 추락하는 바람에 특수부대원 8명이 죽고 인질 구출 작전은 실패로 끝났어요. 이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 지미 카터인데 지미 카터가 이 모든 일에 자신의 책임이라고 하면서 인정을 했고 그 결과 다음 대선에서 레이건에게 정권을 내주게 됐어요. 책임을 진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지미 카터와 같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핑계 대는 거예요. 전 대통령이 그랬다. 전 정권이 그랬다. 너가 이랬다. 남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되느냐 이거죠. 부부에게 갈등이 일어났는데 남편은 아내 때문이고 아내는 남편 때문이라고 그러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을 의뢰했습니다. 지금 상황은 600명의 자기 부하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는 그런 급박한 상황이에요. 여차하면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다윗은 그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그 위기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자포자기하고 원망하고 절망할 텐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으로 하여 힘과 용기를 얻고 마음의 여유까지도 가지게 됐다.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은 바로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신앙이 뭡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일어서는 것이 여러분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에요. 이것이 신앙인의 자세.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신앙이 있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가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 되시고 하나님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신다. 늘 나와 함께 하신다. 과거에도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또한 도와주시지 않겠느냐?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신앙을 할 때만 우리는 위기를 이겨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국가적인 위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의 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지 않습니까? 오늘날까지 우리가 걸어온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 민족을 그냥 방치하겠습니까? 내버려두겠습니까? 절대로 여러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 믿는 신앙인이 있기 때문에, 수천만의 신앙인이 있기 때문에. 아멘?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인정하지 않든 인정하든 믿든 믿지 않든 하나님은 택한 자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중병이 들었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부모는 끝까지 포기 안 해요. 못하죠, 아예. 예? 끝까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한모 부모도 그런데 이사야서 49장 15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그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늘 묵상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다윗은 그 위기 순간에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가죠. 하나님께 묻습니다. 지금 추격하면 따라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음성이 들렸어요. 그렇다. 그 위기의 순간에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물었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 우리에게 항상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때문에 일이 잘 될 때도 기도하고 안 될 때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항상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잘 된다고 기도 안 하면 넘어지고 마는 거예요. 또 일이 안 될 때 기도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기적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거창고등학교 교장 전영찬 장로님의 이야기인데요. 일본과 미국에서 공부한 뒤 귀국해서 1950년 정말 빚투성인 거창고등학교를 인수해서 기독정신으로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그러다가 2년 뒤에 1958년 4월에 학교가 완전히 넘어가게 됐어요. 사면초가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담요 한 장 들고 자신이 떨어진 산중턱 한 동굴을 찾아가서 일주일 작정 기도해 하면서 금식 기도에 들어갔어요. 일주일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떼를 뜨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거창에 돈 벌러 왔습니까? 아니면 제 명예를 위해서 왔습니까? 복음 전하러 왔지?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제가 빚 못 갚아서 떠나면 누가 더 창피하겠습니까? 근데 응답 안 하시면 제 고향에 있는 논 30임 다 팔아갖고 하나님 안 계신다고 신문에 광고를 낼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산 내려오는데 마음이 찔려갖고 하나님께 마구 기도한 것을 회개하고 내려왔어요. 근데 집에 딱 와보니까 편지 한 통이 딱 기다리고 있는데 당신 구좌에 2050달러 입금. 당시로서는 거액이죠. 보니까 미국에 있는 동생이 보낸 거예요. 이게 신문 광고 안 내도 죽기 살기도 <laughs> 기도하면 여러분 위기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된다고요. 다윗과 그 부하들은 몹시 피곤한 가운데 있었어요. 전장까지 가는데 3일, 오는데 3일, 지칠 대로 지쳤어요. 10절에 보면은 200명은 피곤해서 함께하기를 포기할 정도예요. 그러나 400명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소년을 예비했고 그 소년을 통해서 모든 정보를 얻게 되고 아무것도 잃어보지 않고 오다 찾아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여러분, 어려울 때일수록 말씀을 상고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위기가 해결되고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임스 레인이라는 분이 계세요. 1975년 미국 남부 명문대학교 에머리 대학교 교수로 재직하신 분인데 집에서 학교까지 걸어서 30분 되는 거리인데 경치가 너무나 좋아서 운동 겸 걸어서 출퇴근을 해요. 근데 어느 날 한 할아버지가 집 앞에서 햇빛을 쬐고 있었어요. 갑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저 할아버지 섬겨라. 저 할아버지 사랑해라. 저 할아버지에게 관심을 기울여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예, 하나님, 저는 바쁘고 학생도 갖게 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도 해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됐어요. 그 다음부터 지나가도 인사하고 뭐 잔디도 깎아드리고 차도 같이 마시고 하면서 좋은 친구 사이가 됐어요. 그렇게 2, 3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집 앞에 보니까는 그 안 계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돌아가셨다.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누군가 알아봤더니 전 코카콜라 회장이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근데 진짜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유언장이 공개가 됐는데 이 레인 씨에게 자식 주식이 3%, 300만 주예요. 당시 시가 20억 달러, 한국 돈으로 2조 4천억 원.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그거를 주겠다고, 유산 넘긴다고. 횡재했죠. 이제 응? 고생 끝이다. 엔조이하며 살자. 이랬을 만도 한데 이 레인 씨는 그것을 전액 학교에 기증했어요. 학교 사상 한 개인이 기부한 최고의 액수다. 그래서 학교에서 너무 고마웠고 총장으로 좀 와달라고 권유했고 그를 받아들여서 1978년부터 93년 무려 15년간의 총장으로 섬기게 됐어요. 그리고 94년에 은퇴하고 나서 93년부터 97년 4년 동안 주한미국 대사로 지내게 됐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성 듣고 순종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는 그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기적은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항상 위기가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위기를 바르게 대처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라고 그 음성에 순종하셔서 많은 인생의 위기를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위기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음성에 순종함으로 그 위기를 잘 극복해야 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